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마음 모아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요 선생님과 함께 신앙 고백 해볼게요. 따라해보세요. 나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요, 두 손을 모으고 우리 찬양해 볼 거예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이 시간에는요, 우리 총무 선생님 나와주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선생님 또 나왔어요. 기도할게요. 아까 우리 기도 어떻게 하는 거였어요? 예쁘게 두 손 모으고 온 마음 모아서 기도해야 돼요. 자, 예쁘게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반짝반짝 예쁘고 사랑스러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아직 예배드리지 예배에 방해하는 그런 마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들, 돌아다니고 싶은 마음들, 그리고 또 떠들고 싶은 마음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마음밭에 예수님 찾아오셔서 그 마음이 활짝활짝 열려 성령의 열매가 가득가득 맺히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요, 헌금을 드릴 거예요. 우리 헌금 찬양하면서 드릴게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헌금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아멘.
멋지게 앉아서.
우리 오늘 헌금을 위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나올 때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어요. 이 헌금 하나님 나라 위에 아름답게 사용되게 해주시고 오늘은 헌금을 섬기는 현우를 기억해 주셔서 현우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아끼고 또 존중할 수 있는 어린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도 한량없는 은혜로 늘 축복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제 무슨 찬양을 이제 하죠, 우리 친구들?
하나님
하나님 말씀, 이거 말씀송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는요, 말씀송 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특별하게 찬양하는 시간도 가져볼 거거든요. 무슨 시간 갖는다고요? 특별하게 찬양하는 시간 다음 주부터 가질 거예요. 기억하고 오늘 우리 신나게 말씀 찬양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어떻게 해요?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마음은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준비된 친구들 머리 위로 동그라미. 맞아. 준비됐대요. 우리 친구 준비됐대요. 오늘 말씀 제목은요. 나는 긍휼히 여겨요. 어떻게 여긴대요? 나는 긍휼히 여겨요. 긍휼이 뭘까? 오늘 말씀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5장 7절 말씀이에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요 복이 있는데 긍휼히 여김을 받는데요. 오늘 긍휼, 불쌍히 여기는 마음. 오늘 어떻게 긍휼에 대해서 배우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는 어떤 곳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친구들, 여긴 집인데 누구네 집이냐면 바로 나오미. 누구 집이라고요? 나오미 집이에요. 나오미에게는요 남편이 있었어요. 두 아들도 있었어요. 그 가족 몇 명이에요? 네 명이에요. 이렇게 네 명이 있었는데 남편이요? 죽게 된 거예요. 그럼 이제 몇 명 남았어요? 3명 남았어요. 근데 여기 이제 아들 말론과 기룐이라는 아들에게 룻과 나오미라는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럼 이제 몇 명 됐을까? <laughs> 4명! 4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5명이다! 이제 가족이 5명 이렇게 가족이 살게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머, 맞네! <laughs> 여기 두 아들이요 그만 죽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몇 명 남았어요? 이제 3명 남았는데 이 3명이요. 나오미는 남편도 잃고 이 두 며느리는 남편 잃어서요. 너무너무 슬펐어요. <laughs> 이렇게. 왜 슬펐을까? 맨날 같이 있었어. 내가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었어. 근데 이제 보고 싶어도 볼 수 없고 만날 수 없는 사이가 돼서요. 정말 너무너무 <laughs> 슬펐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슬퍼하는 가운데 여기에 너무 가뭄이 들어서 이제 배고프기까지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소식이 하나 들렸어요. 저기 이 사람들은 모압 땅에 살고 있었는데 저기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었대요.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해 주셔서 먹을거리를 많게 해주셨대요. 이런 소식을 들은 거예요. 슬픈 마음, <laughs> 마음 아픈 마음 있었는데 배고프기도 했는데 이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하, 거기로 가야겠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요 나오미랑 오르바랑 룻이랑 셋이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시어머니가 말했어요. 나는 이제 너희와 함께 갈 수 없을 것 같아. 나는 나 고향으로 갈 테니까 너희도 너희 행복을 찾아서 떠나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며느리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 저는 갈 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미가 또 얘기했어요. 너희에게 이제 아들도 없고 나는 이제 늙어서 너희의 행복, 너희를 지켜줄 수 없어. 너희 이제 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웃는데 이 오르바는요 갔어요. 룻은 어떻게 했을까? 어머니, 저는 어머니를 따라 무조건 가겠어요. 하나님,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에 따라서 무조건 따라가겠어요. 믿겠어요 하면서 어머니를 쫓아서 함께 베들레헴으로 떠났어요. 근데 친구들, 그 옛날에는요 여자분 두 명이 살기에는요 너무너무 힘든, 힘든 시기였어요. 밥도 제대로 먹을 수 없고요. 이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드디어 여기 어디예요? 베들레헴에 와서 이제 살기 시작했어요. 여기 나오미 할머니 어때요? 눈이? <laughs> 막 슬픈 거예요. 왜 슬펐어요? 내 남편도 있고 아들도 잃고 배도 고프고 힘들고 그래서 막 이렇게 흑흑흑 울고 있는데 이 아주 예쁜 며느리가 어머니 슬퍼하지 마세요. 제가 항상 같이 있어드릴게요. 제가 어머니 보살펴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오미 할머니 어때요?
기뻐요.
기뻐하죠, 친구들. 그래서 이 예쁜 룻이 이 시어머니를요 어떻게 돌봤냐면요, 항상 같이 있어주고 슬플 때 위로해주고 이렇게 긍휼한 마음으로 어머니를 돌봤어요. 그리고 또 룻은요 이렇게 많은 이삭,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 가서요 열심히 이삭을 주어서 우리 어머니 맛있는 음식 해드려야지 열심히 이삭을 주었어요. 근데 이 룻은요 나오미를 아주 긍휼히 여겼죠. 그럼 나오미도 누군가에게 긍휼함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말했어요.
받았어요. 바로 보아스라는 사람이에요. 이 보아스라는 사람은요 룻에게 무엇을 주나 봐봐요.
빵이랑 과일.
빵이랑 과일이랑 이거 뭘까?
빵 과일.
<laughs> 과일이랑 물, 배고픔을 채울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맛있는 음식을 준 거예요. 룻은요 어머니를 긍휼히 여기고 보살펴줬어요. 그 긍휼하고 보살핀 그 룻에게 하나님은 또 누구? 보아스를 보내주셔서 이삭도 줍고 맛있는 음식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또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룻은 이 시어머니가 슬플 때 함께 해주고 그 배고픈 음식을 가져와서 함께 대접하고 어머니를 항상 긍휼하게 보살핀 이 모습처럼, 그리고 보아스도 우리 룻에게 그렇게 긍휼하게 여겼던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음식을 줘서. 그리고 또 수아 뭐라고 말했어요? 위로해줘서. 오늘 긍휼히 여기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긍휼히 여기고 또 긍휼히 여김을 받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서 긍휼히 여기는 어린이 될 수 있겠죠? 네. 뭐 준비? 예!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긍휼히 여겨요. 아멘. 우리 친구들도 긍휼히 여기는 어린이 되겠어요 다짐하면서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해볼게요. 네? 처음엔 뭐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